자, 지난 영상들에 이어서 숙제를 마치신 분들이 충분히 고민을 하고 오셨겠죠. 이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포커싱 해야 하는 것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존재의 이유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왜 태어났는가겠죠. 이걸 나의 목적과 의지라고 칭해봅시다. 사람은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난 지점에서 나를 중심으로 형성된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태어나게 된 이유인 거죠. 이것은 가족, 삶의 주요한 인물, 필수 구성 요소처럼 절대 변할 수 없는 근간이 됩니다. 그것들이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는지를 알아야 하고 내 속에서 내 존재의 이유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나의 목적은 자기 의지가 반영되는 것들을 말합니다. 작게는 장래 희망이나 직업이고 크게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되겠죠. 이 두 가지를 가장 쉽게 보는 방법이 사주에서는 일간을 중심으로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갑목일간은 무슨 뜻이고 을목일간은 어떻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나를 중심인 1인칭으로 나머지 8글자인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령 여러분들 스스로를 게임 속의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은 자기가 드라마나 소설 속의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시놉시스는 무언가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에 대한 캐릭터 설정이 있을 거잖아요. 그것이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스토리 전개에 따라 계속 살아가게 만드는 이유인 목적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 주인공을 스토리에 맞춰서 조정을 해야 하는 역할인 거죠. 이게 사주를 알고 살아가는 객관화된 모습입니다. 사람은 자유롭다고 느끼지만 생각보다 할 수 있는 선택이 많지가 않습니다. 주인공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요? 개인적 영역 안에서야 어느 정도 자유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체로 정해진 스토리와 규칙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내게 부여된 컨셉 안에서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존재의 이유인 일간을 알아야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간의 형태에 따라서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겠죠. 똑같은 갑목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구조인 갑목인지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가령 봄의 갑목은 새싹이고 가을의 갑목은 땔감인 것처럼 내 삶의 주인이 되려면 우선 나를 잘 알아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모르는 주인이라면 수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주를 보실 때 나라는 글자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목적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것은 일간을 중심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외부의 환경 모습과 부여된 목표를 알아야 됩니다. 이를 상대의 목적과 의지라고 칭해 봅시다. 우리는 스스로를 잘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정확하게 묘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외부에서 바라볼 수는 없기 때문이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어떤 모습인지, 상대에게 어떻게 느껴지는지와 같은 객관적인 나라는 것은 자기 입장에서 보면 주관적이고 추상적인 이미지로 남기 마련입니다. 반면에 타인이 바라보는 나라는 것은 너무나도 정확합니다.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나를 아무리 멋있다고 생각해도 남들이 구리다고 보면 그냥 구린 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냥 구린 겁니다. 그 사실이 변하지가 않아요. 자기가 아무리 나는 멋있다라고 주장을 해도 그냥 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내가 느끼는 내가 나인지 외부에서 바라보는 내가 나인지는 궁극적으로 바라볼 때 그 모든 것의 결합이 나이겠지만 세상의 평가를 받는 나라는 것은 철저하게 외부의 시선에 의해 결정이 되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싶고 노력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뤄낸 결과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노력만 한 것이라는 평을 듣게 되겠죠. 미생이라는 드라마에서 장그래라는 캐릭터가 바둑 영재로 재능도 있으면서 본인도 많은 노력을 했지만 프로 입단에 최종적으로 실패하게 되면서 세상에 나설 때 사람들의 시선이 많이 엇갈렸잖아요. 결국은 내 스스로의 마음을 온전히 공감하거나 이해할 수 있는 건 나 자신밖에 없고 외부의 모든 기운은 나를 냉철하게 평가를 하지만 그 모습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소설의 주인은 소설 속 주인공이 아니라 그것을 보는 독자가 되는 것이죠. 이 객관적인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기 위해서는 사주에서 월에 지지에 있는 월지를 중심에 놓고 나머지 글자를 봐야 됩니다. 일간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어요. 아까 봤던 소설이 재미있다 없다, 그 판매량이 이렇다 저렇다 하는 평가와 성공 요소가 자기가 태어난 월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소설 스토리에서는 다양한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작고 나약했지만 역경과 시련을 극복해서 영웅으로 발돋움하는 스토리라면 멋있는 주인공이 되는 거고, 실패하면 sad ending으로 끝이 나게 되겠죠. 만약 전지적 작가 시점인 권한을 가진 작가라면 절대 실패할 경우의 수를 만들지 않고 어떻게든 될 수밖에 없는 스토리를 만들기도 할 겁니다. 가령 봄이라는 것은 어떤 인물을 가지고 혹독한 추위를 가진 겨울을 지나온 것입니다. 동시에 봄이라는 자신의 계절에 잘 성장해서 여름으로 나아가는 시기가 되고요. 봄은 새싹을 잘 지키고 물을 줘서 키워야 하는 시기인데 주인공이 하라는 물은 안 주고 놀다가 밭을 다 망쳐버렸다면 여름으로 나가도 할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키울 게 없기 때문이죠. 사실 주인공은 열심히 물을 주다가 딱 한 번 안 줬을 뿐인 거라고 변명을 하더라도 망친 건 돌이킬 수 없는 상태를 만들기 마련입니다. 만약 사주에서 여름이 너무 무성하게 아마존 밀림처럼 구성되어 있다면 주인공이 아무리 전기톱을 들고 벌목을 하고 난리를 쳐도 무언가 망가뜨리기가 힘들게 됩니다. 이처럼 주인공의 마음 상태나 의지와 상관없이 작가나 바라보는 입장에서의 목표가 존재하게 돼요. 이것을 인지해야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따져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봐야 될 것은 운의 흐름과 가능성을 봐야 됩니다.
운이라는 것은 생성과 소멸의 반복을 해나가면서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쥘 수가 없고 아무리 힘들어도 쉬거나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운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고 있다면 그 중간에 직선 코스가 어딘지, 휴게소가 어딘지, 사고 위험 지역이 어딘지를 예상해 볼 수가 있으니까 힘들어도 쉬어야 할 때와 멈추지 않고 달려야 할 때를 알게 되겠죠. 이것이 운에 내가 맞게 올라타는 겁니다. 스스로 인위적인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지금 당장 살을 10kg 정도 빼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그런 강한 의지를 바탕으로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근시일 내에 체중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먼저 자각하고 의지가 생기고 그걸 변수 없이 꾸준히 해나가야만 체중 정도가 약간 변할 뿐입니다. 그럼 강한 동기부여나 의지가 생기려면 언제 빼는 게 좋을 것인가? 자기가 결혼해야 할 날짜를 알고 있다면 웨딩드레스를 입어야 하니까 좀 더 살을 빼고자 하는 의지가 강력해지지 않겠어요? 이러한 운의 분기점을 안다면 내 동기부여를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체중보다 더 큰 변화인 직업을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직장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직을 하려고 하면 다른 직장을 알아보고 서류도 놓고 면접도 봐서 합격을 해야 하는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에게 권한이 온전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꾸준히 노력한다고 해서 잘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더구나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의 인수인계라든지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퇴직 승인이 나야 합니다. 내 의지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의지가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 이게 단순한 이직이 아니라 산업 내지는 업종을 바꾸거나 완전히 새로운 것을 공부해서 시작을 해야 한다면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 합니다. 개인의 의지를 넘어서는 단계부터는 반드시 환경적인 목표가 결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 정도의 강한 동기부여와 외부 반응 없이 해내기는 어렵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개인이 노력해서 준비를 하고 외부 환경에서 서포트를 하고 평가를 잘 받았다고 하더라도 국운에서 경제가 무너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IMF가 온다든지 금융위기가 온다면 취업할 회사 자체가 사라지거나 취업 문턱이 좁아지게 되겠죠. 아예 채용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멀쩡히 회사를 다니는 분들도 자기가 능력이 있고 열심히 다녔지만 예상치 못했던 정리해고 같은 위험에 노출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인의 의지나 환경 목표보다도 운의 흐름이라는 요소가 훨씬 영향력이 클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노력 여부로는 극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누구도 국가나 전 세계를 상대로 이길 수는 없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이 운이라는 것을 바라볼 때 연운이라는 것을 보고 월운이라는 것을 보는 겁니다. 이것은 내 일간을 중심으로 보는 게 아니고 내 사주를 중심으로 보는 것도 아닙니다. 정리하면 사주를 볼 때에는 먼저 나를 알고 일간이라는 상호관계를 알고 상대라는 환경을 알고, 즉 월지, 내게 주어진 대운이나 세운뿐 아니라 세상이 돌아가는 흐름까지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연운과 국운, 시장 경제와 사회 동향까지 접목이 되어야 합니다. 이 상황이 되었을 때 내가 비로소 자신이 주도해서 무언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고 내가 무언가를 예측하거나 방향성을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항상 이 주도권에 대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이 그 무엇보다 우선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주도권을 잃지 않는 것이 삶의 주인으로서 운이나 다른 외부 요소에 끌려다니지 않고 여러분들을 주체적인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신년 운세 사주를 볼 때 필요한 세 가지 항목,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봤습니다. 물론 이게 쉽게 되지 않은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해석을 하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주를 바라볼 때 가장 좋은 사주를 고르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주를 가장 바람직한 모습으로 봅니다. 이는 살아서 죽는 날까지 무한한 반복을 지루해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갖춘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생을 대단히 중요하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환 속에는 영원한 행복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영원한 불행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늘 불행의 그늘이 뒤따르고 성장에는 늘 성장통이라는 고통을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행복만 맛보거나 성장만을 원하는 것은 나아가지 않고 멈춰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과거보다 조금 더 나아가면 우리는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라고 치면은 궁극적으로 내가 바라는 완성체가 된 나의 모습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힘들 거고 나를 괴롭히는 요소가 발생을 하겠지만 과거나 현재보다 한 걸음 미래로 나아가는 모습들을 희망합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이 한 번뿐인 이 경험을 가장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완성된 주인공이 되기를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풀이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제 다른 컨텐츠들에서 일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내 월지를 중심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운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다뤄볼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